했습니다. 어, 절대로 간섭하지 말고 우린 전문적이고 중립적으로 할 테니까 관여하지 마라. 그렇게 해서 어, 살얼음판을 걷듯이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습니다. 어, 타 지역 그 이, 이 발전소도 견학을 하고요. 또 가능한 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인사들은 다 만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지금 현재 우리 해당 지역 주민 여러분들과는 상당히 만나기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군에다가 만날 수 있도록 좀 자리를 마련해달라 여러 차례 요청을 했습니다만은 우리 군에서는 주민 여러분께 또 여러 차례 부탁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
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, 지금?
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
왜 군에다가 얘기를 합니까? 그걸 그 기자회견장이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? 어? 왜 여기가 저희끼리 말을 못합니까?
저희 검증위원회는
후보님은 이상군님 올 자리를 아니, 왜 군에다가 떠밀어요? 군에 누구한테 했느냐고. 군에서는 그런 일 없다니까 누구한테 했느냐고. 주민들을 위해서 한다고 하면서 무슨 아! 누구한테 했어?
그래서 검증위원회는요 어느 편도 입장을 취하는 게 전혀 없습니다. 저희는
근데 이 중에 이 중에 발전소가 이걸 거 아니에요, 그죠? 이게 발전소.
그렇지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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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발전소. 이 발전기 아니야, 발전기, 발전기.
발전기가 실질적으로 연기 나고 하는 데가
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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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잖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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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여기 여기 등경이 하나 나오는 거야. 등경이 하나. 이게 뭐냐면 여기서 이게 저, 저기 나오는 거야. 여기가 그 물 물 그 저 하는 거. 여기 요 등경이 하나. 여기서 여기 내가 여기 살아. 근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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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경이 하나 놓으면 여기 우리 집이야. 근데 여기 어떻게 여기 오백 미터가 안 돼. 여기 이백 미터도 안 되고. 뭔 오백 미터.
설명을 좀 수증기가 그 수천 톤이 저녁 내 올라가는데 안개가 줄어든다? 그 근거가 뭡니까? 그래.
오늘 일단 그 언론 브리핑한 내용은 일단 공식적으로 나갔기 때문에 한번 엎질러진 물 아니겠습니까? 지금 다 취소는 안 됩니다. 일단 그냥 가고, 예, 끝나지 않, 다만, 다만 그 이 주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강력하게 이렇게 의견을 내시니까, 어, 월요일 날 오전에 주민 대표하고 우리 검증위원회 의원들하고 심사숙고해서 토론하는 시간을 이렇게 갖도록 이렇게 이제 우리 저 대표님하고 이렇게 합의를 보았습니다.
아니 끝나지 않았는데 방송에 나갔다 그건 잘 안, 아니다 그 얘기를 해야지.
그러면
자, 저, 잠깐만요.
잠깐만요.
오늘 우리는 우리는 검증위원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에요.
방송에 돈까지 받았다고 그랬.
안 끝난 거지.
어, 검증이 끝난 게 아니에요. 우리 인정도 못하고 뿐이더러 월요일 날 우리 그 얘기만 검증위원한테 얘기해 드릴 거예요. 드리면은 검증위원회에서 구청에다 분명히 그걸 전달해 주신다 그랬어요.